여러분, 저희 집에 귀신이 있습니다. 자, 불을 켜고 저의 엘로드로 귀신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. 자, 귀신이 안에 있네요. 자, 저기 눈! 무서워! <laughs> 자, 귀신이 덜덜 떨고 있습니다. 아주 무서워하네요. <laughs> 아, 자, 하지만 문을 열자! 귀신은 당연히 없죠. 그럼 어디 있을까요? 공포영화 공식대로. 하지만 뒤에 야! 자, 귀신이 저기 있네요. 여러분들은 안 보이죠? 저의 엑스 골리버로 놈을 실컷 패주겠습니다. 자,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. 가슴! 배! 어깨! 아! <laughs> 아프지? 아프지 마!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머리! 머리 임마! 응? 잽잽! 아파? 아파? 야! 자, 놈이 옥상으로 도망갔습니다. 자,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. 자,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? 한번. 여기 있네! 응? 저 위에 숨어있는 건 돌로! <laughs> 하! 하! 아파 죽어하네요, 아주 그냥. 자, 싸대기 날리고, 아우! 싸대기! 싸대기! 발차기! 빠우! 자, 여기에 귀신을 봉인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뚜껑을 열고요. 들어가라, 들어가라! 들어가라, 들어가고 있다, 이 자식아! 들어가라! 으아! 후악! 잡았어! 귀신을 잡았습니다, 여러분. 정말 쉽네요. <laughs> 귀신이 담긴 이 통은 이곳에 잘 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잘 안 보이죠?